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총각도사님 모시고 2022년 임인년 닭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우리 닭띠분들이 이제 임인년 들어와서는 전반적으로 운이 조금 안 좋을 수는 있겠지만 그 기운이 전반적으로 다 안 좋진 않아요. 그래서 이 기운들이 좀 이게 들쑥날쑥 할 수 있어도 차분하게만 가주시고 인내력 있게 가주시면 그 기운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단 우리 닭띠분들은 내 고집적인 이게 운이 좀 강하시기 때문에 내 고집이 세고 내 고집 주관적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올해는 조금 버려주시는 게 좋고, 주변 사람들과 화합을 하고 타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만 하고 가시면 크게 무리가 없으실 것 같아요.
사업, 영업, 상업은 어떻습니까?
사업, 영업, 상업은 조금 닭띠분들은 올해는 아까 말씀 고집이 있어서 밀고 나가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요럴 때는 좀 주변에 좀 도움을 구하시고 조언을 구하시고 어떻게 하면 좀 될까, 좋게 될까, 그걸 좀 연구를 하셔서 좋게 좀 탈피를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내 고집으로만 가시면 좀 실패수가 많아요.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좀 그렇게 가주시는 게 나을 것
재물 금전복은 어떻습니까?
같아요. 재물 금전복 같은 경우는 올해 닭띠분들은 금전이 나쁘지는 않지만 자칫 잘못해버리면 내가 실수로 인해서 돈이 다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은 뭐냐, 내가 사람과의 관계를 잘 못해버리면, 실수를 해버리면 이 돈이 좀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올해는 좀 차분하게, 그리고 사람과 융화를 잘해서 그렇게 넘어가시면 크게 무리는 안 되실 것 같아요.
직장 승진은 어떻습니까?
직장 승진운은 그렇게 뭐 나쁘다 안 좋다 그건 아닌데, 올해 같은 경우는 너무 욕심을 내지 마시고요. 아, 직장 승진운에 내가 걸려있다 그럴 것 같으면 좀 차분하게 기다려 주시는 게 닭띠분들한테는 올해는 좋은 기운이 될 것 같아요.
직장 생활하면서 좀 주의해야 될 점은 무엇일까요?
직장 생활에서 주의해야 될 거는 너무 고집이 앞세워서 나만의 고집이 있어서 남하고 타협이 안 된다는 부분이 좀 단점이 되거든요. 그래서 아무리 나보다 밑에 있는 사람이든 아랫사람이든 타협을 좀 잘해서 가시면 그 부분에 있어서는 탈은 안 날 것 같으니까 좀 그것만 참고를 해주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건강은 어떻습니까?
건강은 우리 닭띠분들은 조금 신경계통, 그러니까 위, 장 이쪽으로 좀 탈이 날 것 같고, 그리고 좀 안 좋아질 것 같으니까 신경성으로, 그래서 이런 부분만 참고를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관재 구설수는 어떻습니까?
관재구설수는 올해는 크게 들어오는 건 없는데 좀 시끄러운 눈은 나하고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눈 좀 들어와요. 내 고집 때문에. 그래서 이런 부분만 좀 타협을 잘 하시고 가시면 크게 뭐 관재구설은 들어오지는 않습니다.
문서 변동수나 이동수는 어떻습니까?
올해는 문서 변동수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나한테 악이 되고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올해는 참으시고 내년 내후년으로 좀 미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교통사고나 사고수, 낙매수는 어떻습니까?
교통사고나 사고수는 올해 내년은 정말 조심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닭띠분들은. 사고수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 우리가 지뢰밭이라고 보면 돼요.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가면서 내가 다르게 뭐 1월달, 2월달, 3월달 가면서 중간중간에 뭔가 풍덩풍덩 이렇게 사고수가 생기시기 때문에 신중하게 좀 신경을 써서 내가 좀 조심을 해서 그렇게 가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임인년의 닭띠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될 점은 무엇일까요?
올해는 나만의 주관으로 가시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을 배려를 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야 융합이 좀 잘 될 것 같고 내 운이 조금 벗어날 것 같고, 그리고 사고수는 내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주시고, 특히 내가 또 안 해야 될 운전, 또 음주운전, 또 이런 부분도 사고수 이게 좀 나한테 비춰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안 해야 될 건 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